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음식입니다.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주로 저혈당 지수를 가진 음식으로 이러한 음식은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지 않습니다. 1. 녹색잎 채소. 시금치, 케일, 로메인 상추 등은 낮은 칼로리와 고섬유질 함량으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2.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등은 항산화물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3. 통곡물. 귀리, 현미, 퀴노아 등은 복합 탄수화물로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킵니다. 4. 견과류와 씨앗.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아마씨 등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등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킵니다. 6. 시나몬. 시나몬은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7. 고등어, 연어, 정어리 등의 지방이 많은 생선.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8. 식초. 식초를 포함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9. 마늘. 마늘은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0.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과 단순 탄수화물이 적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